알려줬습니다. 저는 형님의 말대로 다시 호텔 로비로 들어가 구석진 자리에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정말 형님의 말대로 아내가 낯선 남자와 함께 엘리베이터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둘이 언뜻 보기에도 보통 사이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손발이 부들부들 떨리고 저의 심장이 방망이질 해댔지만 형님이 저를 진정시키려는 듯 팔을 꽉 잡아주었습니다. 저는 형님의 말대로 아내의 모습을 촬영해 두긴 했는데 몇 번이나 속에서 천불이나 너 죽고 나 죽고 그 상황을 뒤엎고 싶었습니다만 간신히 정신줄 잡고 버텨보았습니다. 아내는 얼마 있지 않아 그 남자의 차를 타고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더랬죠. 저는 난리가 나서 당장이라도 뒤쫓아가고 싶었지만 다시 한번 형님이 일단 참으라고 하며 제 팔을 끌어당겼어요. 제 눈이 뒤집힌 것만큼 형님의 눈도 이글거리며 단단히 나간 것 같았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자 처형도 아내의 모습처럼 나타났습니다. 형님은 입술을 꽉 깨문 채 덤덤히 증거들을 확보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처형의 모습이 사라지자 우리 둘은 비참한 모습으로 소파에 등을 기댄 채 아무런 말 없이 오랜 시간 허공을 쳐다보며 넋나간 듯이 앉아 있었습니다. 배우자에 대한 배신감에 둘은 아주 멘붕이 와서 넝마주의가 된 상태였죠. 형님과 저는 누가 뭐라 할 것도 없이 낮부터 밤까지 코가 삐뚤어지도록 마시며 둘이 신세한탄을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못 버틸 것 같았거든요. 둘이 한참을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저는 제가 살아온 고단한 얘기를 쭉 들려줬습니다. 제가 만약 형님처럼 공부도 많이 하고 번듯한 직장을 가졌다면 우리 이심이가 그랬을까요? 제가 좀 더 당당하고 잘난 남자였고 이심이가 원하는 대로 처갓집에 해서 돈을 타냈으면 제가 이런 꼴 안 봐도 됐을 텐데 후회가 드네요. 됐어. 그거야 알 수 없지. 일심이도 그렇고 이심이도 그러니 자네나 나나 이게 무슨 꼴인가. 그 잡것들이 우리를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나란히 자매끼리 그랬는지. 일단 단단히 정신줄 붙들어 놓고 만에 하나 상황을 대비해서 증거물들 잘 챙겨 놓는 게 맞는 것 같네. 왜 제가 살면서 부인의 뒤나 캐고 다니면서 이래야 되는지 속이 타들어갈 것만 같아요. 장인어른이 우리 와이프 이름 하나는 잘 지었네요. 이심이. 결혼하고 한 마음도 아니고 두 마음을 품고 싶었을까요? 이심이. 하, 그렇게 딴 남자를 만나고 싶었으면 차라리 깨끗하게 이혼하고 지 인생 살 것이지. 와이프가 솔직하게 말해줬으면 기꺼이 이혼해줬을 텐데 왜 이렇게 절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형님이나 저나 배우자의 바람 현장을 목격하고 나니 그 충격으로 엉엉 울다가 웃다가 정신 나간 사람이 따로 없었습니다. 한편으론 분노와 증오심이 타올랐고 또 다른 한편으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했지요. 그런데 갑자기 형님이 뭔가 생각이 난 듯 저에게 물었습니다. 좀 전에 말한 자네 아버지 사업체명이 어떻게 되나? 원우실업인데요. 왜 그러시죠, 형님? 형님의 얼굴은 여태 먹은 술이 다 깬 듯 저를 빤히 쳐다봤습니다. 그리고는 저를 보며 씩 웃더니 동서, 우리가 당한 만큼 돌려줘야 되지 않겠어? 내가 시키는 대로 할 수 있지?
이 일이 다 마무리되면 내가 모든 걸 얘기해 줄게. 형님은 이 순간에 무슨 기발한 생각을 했는지 저는 형님의 이 말을 듣고 무조건 할 수 있다고 고개를 크게 끄덕였습니다. 형님은 저에게 당분간 이 사실을 알고 있는 것을 표내지 말라고 했어요. 몇 번 더 증거를 확보해 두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형님이 알아서 한다고 하길래 저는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형님이 아내와 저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서 저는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올라 무조건 이혼한다고 했습니다. 그래, 자네의 그런 심정 충분히 이해하지. 나도 자네처럼 그럴 거야. 하지만 우리가 이대로 물러서면 억울해서 밤에 잠을 못 이룰 것 같아. 신성한 결혼의 신의를 저버렸으니 그에 대한 응징은 있어야겠지. 그래야 돌아가신 자네 아버지도 편하게 쉬실 거네. 형님은 수수께끼 같은 말을 하며 저의 손을 잡고 도원 결의를 하듯 맹세를 했습니다. 조씨 자매들에 대한 복수의 맹세를요. 그렇게 형님과 저는 동지애를 불태우며 하얗게 밤을 지새운 채 형님의 지휘하에 다음날부터 하나하나 실행에 옮겼습니다. 형님과 제가 어느 시점부터 부쩍 가까워지니 아내와 처형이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보는 듯 했어요. 하루가 멀다 하고 형님과 제가 붙어 다니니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와 처형은 우리 둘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생각지도 못한 조합이라고 놀리기까지 하더군요.
이심아, 원래 저 두 사람이 저렇게 지냈어? 물과 기름처럼 따로 놀더니 어떤 유화제를 썼길래 저렇게 딱 붙어 다니지? 뭔 조화래? 그러게, 보기 나쁜 모습은 아닌데 왜 이렇게 느낌이 좀 그렇지? 뭔가 기분이 나빠.
라고 아내의 특유의 촉을 감지해내며 말하는 것을 듣자 속으로 뜨끔하더라고요. 형님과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어울리며 우리의 계획에 차질이 안 생기도록 점검을 해 나갔습니다. 사실 별 계획은 없었고 모든 건 형님이 다 알아서 하고 저는 무조건 증거 수집만 했습니다. 자매가 신기하게도 그 호텔을 아주 좋아하는지 아니면 아지트인지 그것만 이용해서 별로 힘들지 않게 많은 증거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 한 번 장인의 불같은 성정이 폭발했지요. 이번에도 그 타겟은 형님이었습니다. 형님은 장인어른에게 동네 북이자 타겟이었습니다. 이래서 제가 처갓집에 알랑거리는 건 피하고 싶었던 거였는지 모릅니다. 아, 그것 하나도 제대로 못해서 내가 일일이 다 떠먹여줘야 돼? 그 업체가 얼마나 알짜배기인 줄 알아? 설비 투자를 늘려주고 납품 계약을 많이 해서 시제품을 납품받아. 그래서 불량이 생기면 그 업체에 다 떠넘겨. 그렇게 그 회사를 뺏으라고 했는데 오히려 그 회사 부도를 막아줘? 이런 똥멍청이가 있나. 시제품은 말 그대로 시제품인데 그걸 어찌 정식 납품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네가 그러니까 똥멍청이지. 그 업체도 우리가 시제품을 받아준다고 하니 얼마나 기뻐하며 찍어내겠어. 이때를 안 노리면 언제 노릴 건데? 장인은 무서운 사업가였습니다. 가지고 싶은 사업체가 있으면 당장에 호의를 베푸는 척하며 상대가 실수를 할 때 발목을 낚아챈 채 그때를 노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형님은 정도를 걷고 싶어하는 것 같았어요.
형님은 손을 꽉 쥔 채 그 모욕적인 말들을 묵묵히 다 받아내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결전이 얼마 남지 않아 그렇게 참고 있는 듯 했지만 누가 보더라도 장인어른의 언사는 도를 지나치고 있었습니다. 잠자코 듣자니 도리어 제가 형님이 거의 무방비 상태로 당하는 모습을 보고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난리를 치고 있는 장인어른의 곁으로 다가가 테이블 옆에 놓여있던 잔들을 실수로 넘어뜨리는 척하며 다 깼습니다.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 또 자네야? 와장창 잔들이 깨지는 소리에 장인어른의 폭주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만 제 손에는 어떻게 유리가 박혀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형님은 저의 이런 모습에 재빨리 달려와 응급처치를 해주며 병원으로 달려갔지요. 자네가 날 구해주려고 몸을 사리지 않고 일부러 그런 거지? 손이 많이 다쳤으면 어떡해. 미안해 나 때문에. 저는 형님을 안심시키기 위해 별거 아니라며 괜찮다고 했습니다만 형님은 저를 걱정해서인지 신호를 무시해가며 병원 응급실로 저를 데리고 갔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아 몇 바늘 꿰맨 걸로 마무리 지었지만 형님의 눈에는 눈물이 차올라 있었습니다. 어느덧 조씨 자매에 대한 결전의 날이 다가와 우리가 확보한 증거를 내밀며 이혼해달라고 했습니다. 조씨 자매들은 우리의 이혼 요구에 처음에는 당황해 했지만 속으로 기뻐하는 듯 했어요. 그러나 각 상간남에 대한 고소와 위자료를 청구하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엄청난 합의금과 우리 결혼에 대한 위자료를 요구했습니다. 만약 우리의 요구 조건을 들어주지 않는다면 소송으로 갈 거라고 했습니다. 조씨 자매의 상간남들에게 배우자가 있다면 맞소송을 당할 수도 있었죠. 우리가 모든 증거를 쥐고 있어 불리했는지 의외로 조씨 자매는 순순히 이혼에 합의를 해줬습니다. 한날 한시에 이혼을 당한 조씨 자매들은 장인 장모님 얼굴에 먹칠과 엄청난 이혼 합의금을 우리에게 줘 한동안 집안에서 나오지 않았지요. 들리는 말로는 장인이 두 딸의 머리카락을 다 잘랐다는 얘기도 들렸습니다. 거기다 형님은 여기서 끝내지 않고 장인한테 당한 만큼 탈세 기록들을 싹 끌어모아 국세청에 넘기기까지 했습니다. 예전 처갓집은 이 일로 난리가 나다 못해 발칵 뒤집혔습니다. 법정 구속을 피하기 위해 어마어마한 세금과 벌금을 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네요. 하지만 이건 형님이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를 대신해 복수해 준 거였습니다. 장인은 우리 집안의 몰락과 아버지 죽음의 원인들을 제공한 원청업체 실소유주였어요. 그래서 형님이 우리가 도원 결의를 하던 날 술이 다 깬 거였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알고 형님의 손을 잡고 고맙다며 하염없이 울었지요. 형님은 머쓱하게 저를 위로해주며 내가 해야 할 일을 당연히 한 거라며 부끄럽다고 말을 하셨고 그렇게 우리는 결혼의 연을 전쟁 치르듯 끊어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걸치며 우리는 나란히 이혼남이 되어 있었어요. 이혼으로 인해 더 이상 동서간의 사이는 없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형님과 저는 그 인연의 끝을 놓지 않고 의형제가 되어 꾸준히 만났습니다. 어떤 날은 무용담을 늘어놓듯 이야기하며 안주 삼았고 어떤 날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싫은 상처를 꺼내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었지요. 동병상련의 동지애를 가져서인지 그 어떤 지기보다도 우리는 가까워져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혼의 충격은 생각보다 뼈가 시릴 정도로 아팠습니다. 저는 한동안 이혼으로 인해 알게 모르게 정신적 충격이 있었는지 가게에 나가지 못하고 있었어요. 사람에 대한 배신감에 삶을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죠. 이런 저를 다독거리기 위해 형님이 알고서 찾아왔더군요. 이혼이라는 것이 남들 보기에는 쉬워 보일지 모르지만 부모님 돌아가신 것 같은 무게의 상처를 떠안는다고 하는데 자네나 나나 괜찮을 수가 없지. 그래도 나와 똑같은 동지가 있으니 위로가 되는 것 같네. 형님 또한 저처럼 힘들 텐데 저를 위로해 줬고 저는 같은 아픔을 겪었기에 그 누구보다 큰 힘이 되었습니다. 형님은 제가 패배의식에 빠지지 않도록 다른 이야기를 꺼냈지요. 자네는 어릴 적 꿈이 뭐였나? 자네를 보면 예전 내 모습이 보이기도 하고 아직 나이가 한창이니 늦어도 늦은 게 아니야. 요기베라가 그런 말도 했잖은가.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라고. 이런 것 가지고 우리가 좌절해서야 되겠는가? 길고 긴 우리의 인생에서 삼 회 초도 시작 안 했는데. 형님의 이 말에 제 내상이 치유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뭔지 모를 의지가 내 안에서 불타올랐어요. 형님은 예전에 본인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말 끝에 얘기를 해주셨는데 본인 집안은 사실 부모님이 시장통에서 생선가게를 했다고 했습니다. 형편이 그리 넉넉지 않았지만 형님이 어릴 적부터 공부를 잘해 형님의 부모님은 음으로 양으로 밀어줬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형님이 대학을 졸업하고 공인회계사 시험에 합격했을 때 합격의 기쁨도 누리기 전 시장통 안이 누전으로 인해 불이 나 형님네 부모님이 하던 가게가 불에 타버리면서 모든 걸 잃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형님은 부모님에게 보답하기 위해 낮에는 회계사로 일하고 밤에는 학원에 나가 강사로 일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해서 부모님에게 다시 작은 가게를 마련해주며 한 다리 뻗고 살려고 했는데 형님이 동생이 희귀병으로 앓아 누웠다고 했습니다. 형님 부모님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때 예전 처갓집에서 선이 들어와 결혼했다고 했습니다. 형님은 처갓집 일을 봐주며 생기는 수입 모두를 본가에 보내 동생의 치료비를 도왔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것마저도 예전 장인이 못마땅히 여겨 형님을 드자비한 거라고 했습니다. 형님의 동생은 형님의 노력 덕분이었는지 꾸준히 약을 복용한 탓에 일상생활하는데 지장이 없어 부모님 일을 돕고 있다고 하더군요.
이런 저의 눈빛을 보고 형님이 빙긋이 웃으며 물었습니다. 어떤 꿈이 있긴 있었나 보네. 자네 눈빛이 반짝거리는 걸 보면. 그냥 한번 털어놔 봐. 실은 우리 집이 하루아침에 안 망했더라면 한의사가 되고 싶었어요. 성적도 나쁘지 않았고 그 당시 먹고 사는 문제가 더 급해서 공부를 등한시했어요. 형님은 제 얘기를 듣고 골똘히 생각하는 듯 했습니다. 뭐 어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는데 홀가분하게 시작해보는 것도 좋지. 저번에 티비 보니까 나이 마흔에 한의사 된 사람 있던데 동서는 그보다 훨씬 젊잖아. 내가 이래봬도 나름 공부는 잘했으니까 동서가 마음만 먹는다면 도와줄게. 한번 도전해봐. 저는 형님의 그 이야기를 들으니 꺼져있던 불씨가 타오르듯 삶에 대한 새로운 희망이 생기더군요. 제 꿈을 보고 달려간다면 상처뿐인 결혼을 제 머릿속에서 싹 지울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함께 하던 가게에는 고정 직원을 구하고 저는 제 공부를 하며 틈틈이 도와주는 걸로 했어요. 형님은 이런 저의 결심을 응원하듯 매일 와서 저희 공부를 도왔습니다. 처음에 안 하던 공부를 한다는 것이 의지만으로 되지 않았지요. 책상 앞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힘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니 차차 적응이 되어 삼십 분이던 것이 한 시간이 되어가고 그렇게 저는 수험생으로 적응해 갔지요. 그런 노력의 결실 때문이었는지 저는 공부한 지 이 년 만에 제가 원하던 한의대에 들어갔습니다. 비록 지방대였지만 한없이 기뻤어요. 저보다도 형님과 어머니는 더 기뻐했습니다.
장하다 내 아들. 내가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을 것 같아. 돌아가신 네 아버지가 봤더라면 얼마나 좋아했을까.
어머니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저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형님은 제 일보다 더 기뻐하며 목청을 높였지요. 봤지 내 실력? 왕년에 나도 회계사가 안 되었다면 일타 강사가 될 뻔했는데 아쉽네. 저도 제 꿈을 이룬 게 믿어지지 않을 만큼 좋았습니다. 저는 만학도였지만 뒤늦게 이룬 제 꿈이라 다른 어린 동기들보다 더 열의를 가지고 공부했어요. 정말 힘든 공부였으나 좋아하는 것을 하니 힘든 줄 모르고 날밤을 새며 그렇게 공부했습니다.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 다른 동기들보다 이해력이 빨라 공부를 곧잘 했습니다. 어린 동기들은 어려운 것이 있으면 교수님들한테 묻는 게 아니라 저에게 물었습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 알려주니 그 중에 유독 저를 잘 따르는 어린 동기가 있었습니다. 항상 저를 유심히 지켜보고 사적인 질문도 자주 하더니 어느 날 저에게 소개팅 제의를 했습니다.
아저씨 결혼하셨어요? 결혼 안 하셨으면 우리 이모 한번 만나볼래요? 저 닮아서 우리 이모 엄청 예쁜데.
그렇게 저는 어린 동기의 이모를 소개받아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제 아픔을 다 알고 저를 감싸줬어요. 그녀 덕분에 힘이 났는지 어렵지 않게 공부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한의사가 되며 그녀가 저를 기다려준 것이 고마웠고 저의 아픔을 보듬어 준 것이 고마워 그녀에게 청혼했습니다. 그녀는 정말 고맙게도 저의 청혼을 받아줬지요. 그래서 양가 어른들에게 인사를 하고 나를 받아뒀습니다. 저의 이런 기쁜 소식을 형님에게도 알렸습니다. 형님은 감사하게도 저보다 더 기뻐해주며 진심으로 축하해 주시더라고요.
하며 조용히 본인의 경사에 대해서도 덧붙였습니다. 축하하네 자네. 실은 말이지 나도 사귀는 사람이 있어. 내 상처가 너무 커서 그녀가 다가와도 자꾸 밀어내고 있었는데 이제는 확신이 들어서 내가 그 사람을 놓치면 안 되겠더라고. 언젠가 날을 잡아 우리 함께 보자고. 정말 축하해 자네. 형님에게도 좋은 사람이 생겼다는 소식을 들으니 저 또한 누구보다도 기뻤습니다. 같은 상처를 입었던 우리가 그걸 회복하고 새로운 출발에 섰다는 것이 더할 나위 없이 축복할 일이었지요. 저는 예비 아내가 될 사람에게 형님과의 인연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제가 식을 올리기 전 날을 잡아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저희 피앙세와 함께 약속된 장소로 형님과 형님의 그녀를 만나러 나갔어요. 우리가 도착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형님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형님의 뒤로 들어오는 형님의 그녀가 보이자 저희 피앙세는 눈이 커지고 아무 말도 못한 채 뒤로 넘어갈 듯해서 제가 얼른 부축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형님의 그녀도 저희 정혼자처럼 똑같은 행동을 취했지요. 형님과 저는 이 사태가 어떻게 된 건지 몰라 두 사람을 겨우 진정시켜 제 자리에 앉혔습니다. 알고 보니 두 사람은 자매였어요. 상견례 때 제 정혼자의 동생이 해외 출장으로 인해 참석을 못해 그 당시에는 못 봤지요. 그래서 귀국하는 대로 보기로 하고 따로 날을 잡아놨는데 우연인지 인연인지 기가 차고 놀라웠습니다. 형님과 저는 이 사실을 알고 한동안 실소가 나와 둘 다 눈이 마주치면 피식피식 웃었습니다. 이런 기막힌 인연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만약 이대로 진행된다면 인생 이 회차에선 제가 형님이 되니 형님은 더 어이없어 했어요. 자네, 아니 형님, 우리 이대로 쭉 진행해도 되는 거지요? 그럼 안 될 게 뭐가 있겠어. 요. 드디어 우리 진짜 인연을 찾았는데 요. 맞습니다. 걸리는 것도 하나 없고 여기 계신 숙녀분들이 우리 사정 모르는 것도 아니고 인연에 따라 우리는 그렇게 또 동서지간으로 맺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막힌 인연을 정혼자의 부모님이 알면 뒤로 넘어갈 것 같아 당분간은 알리지 않기로 했지요. 알더라도 차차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먼저 식을 올린 후 형님은 아니 동서는 몇 개월 있다 처제와 식을 올렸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우리의 기가 막힌 인연에 놀라워했고 동서의 결혼식에 형님의 얼굴을 보고 기절하는 줄 알았지만 이내 평정심을 찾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한날 한시에 같은 자매랑 이혼하더니 이번에는 같은 자매한테 결혼을 하네. 누가 찍어붙여도 이렇게는 못 찍어붙여. 이건 다 하늘의 뜻이고 너희들의 우애가 남달라 하늘도 떨어뜨려 놓기 싫었던가 보구나.
우리는 결혼 후 집도 위층 아래층으로 얻어 한 지붕 두 가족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제 꿈을 찾아주고 응원해준 고마운 동서와 또다시 가족이 되었다는 것이 제 인생에 있어 크나큰 행운인 것 같습니다.
세상 살다 보니 이런 인연도 찾아옵디다. 지금도 술 한잔 먹자고 난리네요. 아내와 처제는 떨어지지 않고 붙어 다니는 우리를 보며 은근 시기를 하지만 한편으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엄청 안심하고 있는 눈치입니다. 우리의 인연이 기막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이보다 더 좋은 인연은 없는 것 같습니다. 형제보다도 가까운 동서와의 특별한 인연이 저는 문득문득 아직도 신기할 따름이에요.